자랑스러운 진보당 당원 동지 여러분, 강성희 의원입니다.
상임대표 윤희숙입니다. 이번 선거는 단순히 강서구청장 한 명을 뽑는 선거가 아니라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지금 전국의 관심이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 쏠려 있습니다.
대한민국 진보 정당 대표 정당은 바로 우리 진보당임을 국민들의 가슴속에 새겨 넣을 기회가 우리에게 왔습니다.
우리 전국의 당원들이 그동안 강서에서 많은 땀을 흘리셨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쓰레기를 줍고 골목을 다니며 야간 방범을 하고 식당 배식도 함께 하셨습니다. 정말 한결같이 매일 정성 어린 인사를 하는 선거운동원을 보고 있는데, 아, 저건 진심이구나. 진심 어린 행동은 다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진보당의 정치이고 진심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쏟아부은 땀의 결실을 얻을 때입니다.
이제 남은 일주일 진보당 십만 당원의 힘과 마음을 강서에 쏟아 부어 주십시오. 강서 선거의 승리는 내년 사월 총선 승리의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든든한 교두보가 될 것입니다. 강서로 달려와 주십시오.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강서로 달려와 주시는 여러분의 절실한 마음과 마음이 쌓이면 결국 강서 주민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시기 우리 당원 여러분들의 지원과 더불어서 큰 힘이 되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권혜인 후보를 위한 후원금입니다. 그 넓은 강서 땅 곳곳에 우리 권혜인 후보를 더 많이 알릴 수 있도록, 진보당을 가득 채울 수 있도록 당원 여러분들의 애정 어린 지원과 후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월 칠일 강서에서 뵙겠습니다.